1분 영어로 영어 날개를 달자 분사 18번째 시간 깔끔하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18번째 시간인데요. 주어가 일반인 주어일 때 분사 구문입니다. 이게 이제 무슨 소리냐면 주어는 다르고 그 주어가 일반인 주어일 때 사용되는 분사 구문이에요. 예를 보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3단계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우리가 원래 분사 구문 만드는 방식대로 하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해보면 여름은 덥다. 그런데 이제 이 we는 일반인 주어라서 우리라고 말할 필요가 없겠죠? 일반적으로 말해보면 여름은 덥단데. 자, 어쨌든 접속사 지우고 다른 주어 쓰고 동사를 분사로 바꾼 이제 평범한 분사구문이 되는데요. 그런데 사실 이 we가 해석이 안 되기 때문에 필요 없으니까 빼버리고 이렇게 관형어구로 순서도 바뀌었죠. generally가 부사가 앞으로 나와서 generally speaking 이렇게 사용하는 겁니다. Summer is hot. 많이 익숙하시죠? 막 단어로 외워서. 자, 이게 주어가 일반인 주어일 때 분사구문 만드는 방법입니다. 자, 포인트를 볼까요? 정말 간단한데요. 다른 일반인 주어는 생략해버리고 아예 관형어구로 숙어처럼 바꿔서 사용하는 게 바로 이렇게 일반인 주어가 있을 때 분사구문 만드는 방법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 숙어를 아시는 게 중요하겠죠. 숙어들을 쭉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Generally speaking, 일반적으로 말해서, thinking of, 뭐뭐에 관해서 이야기하자면, strictly speaking, 엄격히 말해서. 다섯 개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Considering, 뭐뭐에 고려하면, speaking of, 뭐뭐에 대해 말하자면, taking all things into consideration, 모든 것을 고려해보면. 정말 이것도 단어의 힘이죠. 예, 무인칭 독립분사 구문이라고도 합니다. 자, 이름은 중요하지 않고 일반인 주어일 때 분사구문 만드는 방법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숙어니까 잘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파이팅!